알로에 전문기업 유니베라에서 출시한 처음 만나는 알로에 유래 유산균 알로에 바이오틱스를 소개합니다. 알로에 바이오틱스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주관하는 세계일류상품으로 이십 년 연속 선정된 우수한 유니베라 알로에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알로에 유래 프로바이오틱스로 케어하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밸런스 제품으로 건강한 장 밸런스를 찾아드립니다.
글로벌 알로에 리더 기업인 유니베라가 독자 개발한 알로에 유래 프로바이오틱스 유에이비 텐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유산균 오십억 씨에프유가 보장되는 알로에 바이오틱스입니다. 알로에 바이오틱스에는 유에이비 텐을 포함해서 십일 종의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유에이비 텐은 유니베라가 독자 개발한 독점 특허 균주로 우수한 생존력과 장 부착률, 항생제 내성 안정성과 관련하여 에스씨아이급 저널에서 인정받은 균주로 유니베라 알로에 바이오틱스에서만 만날 수 있는 성분입니다. 장 건강에 특화된 십일 종의 균주가 유니베라만의 과학으로 균형 있게 배합되어 있습니다. 유니베라는 더 세심한 공정까지 신경을 썼는데요. 유산균이 위산과 담즙을 견디고 살아남아서 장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코팅 공법에 알로에를 활용했습니다. 이런 특허 공법을 이용을 해서 만든 제품이 알로에 바이오틱스입니다. 알로에 레이어가 포함된 사중 특허 보호막을 통해서 위산, 담즙산, 온도, 습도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균이 장까지 생생하게 살아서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냉장 보관도 필요 없는 알로에 바이오틱스입니다. 합성향료, 이산화규소, 화학적 부형제 에이치피엠씨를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프로바이오틱스의 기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검증된 똑똑한 균주가 함유되어 있는지, 장의 특성을 고려한 다양한 유산균이 균형 있게 배합되어 있는지, 필요한 보장 균수가 함유되어 있는지, 장까지 안전하게 살아서 도달할 수 있는 특허 코팅 공법으로 만들어졌는지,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안전한 성분인지, 안정성 높은 스틱 포장으로 되어 있는지, 이 여섯 가지를 모두 충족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유니베라 알로에 바이오틱스입니다. 일일 일 회 한 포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고소한 맛도 나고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족 유산균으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의 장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